스캐너가 필요 없이 CT를 찍고 CT에서 나오는 디자인으로 3D 프린터 출력까지 치과 내에서 가능한 솔루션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레이입니다. 레이의 디지털 솔루션은 진단 당일 임플란트 시술에 필요한 가이드와 임플란트용 임시 치아를 바로 출력할 수 있는 획기적인 기술입니다. 임상에 적용하는 솔루션을 개발한 전인성 원장은 레이의 원리는 CT를 찍은 DICOM 파일을 STL 파일로 전환시키는 기술력으로 버튼 한 번만 누르면 DICOM 파일이 STL 파일로 자동 전환됩니다. 이 파일을 디자인해서 3D 프린터로 바로 출력되는 솔루션으로 아주 편리한 솔루션입니다. 레이의 디지털 솔루션은 소프트웨어와 레이 CBCT, 3D 프린터, 레진, UV curing machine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솔루션으로 모델 제작과 틀니를 복제하고 임시 치아를 제작하고 투명 교정장치를 출력하고 가이드 수술이 가능한 솔루션입니다.